자주 쓰면 좋은 말들. 1. 상대의 능력을 200% 이끌어내는 말은 당신을 믿어입니다. 2. 껌처럼 작아지는 용기를 크게 키우는 말은 넌 할 수 있어입니다. 3. 부적보다 더 큰 힘이 되는 말은 널 위해 기도할게입니다. 4. 충고보다 효과적인 공감의 말은 잘 되지 않을 때도 있어입니다. 5. 돈 한 푼 들지 않고 호감을 사는 말은 당신과 함께 있으면 기분이 좋아져입니다. 6. 자녀의 앞날을 빛나게 하는 말은 내가 참 자랑스러워입니다. 7. 반복되는 일상에 새로운 희망을 선사하는 말은 초심으로 돌아가자입니다. 8. 환상의 짝꿍을 얻을 수 있는 말은 우린 천생연분이다입니다. 9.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말은 괜찮아 잘 될 거야입니다. 10. 상대에게 가슴을 설레게 하는 말은 보고 싶었어입니다. 11. 배우자에게 보람을 주는 말은 난 당신밖에 없어입니다. 12. 상대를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말은 역시 넌 달라입니다. 13. 상대의 지친 마음을 어루만져주는 말은 그동안 고생 많았어입니다. 14. 인생의 새로운 즐거움에 눈뜨게 해주는 말은 한번 해볼까입니다. 15. 100번, 1000번, 만번을 들어도 기분 좋은 말은 사랑해입니다.